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벤츠 C클래스고요. W205 형식이고 등급은 C220D 아방가르드 등급이 되겠습니다. 판매가는 1950만원이 되겠습니다. 네, 기본 정보입니다. 16년 8월에 최초 등록 16년형이고요. 네, 경유를 사용하고 색상은 검정, 주행거리 12만 1000km가 되겠습니다. 네, 검정색의 C클래스 C220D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이거는 앞좌석 전체 모습이고요. 네, 12만 1000km 가운데 키로수가 보이고 있습니다. 네, 미션봉 모습, 네, 밝은 베이지 톤의 시트, 도어 트림 모습입니다. 네, 운전석 뒷좌석 모습이고요. 네, 핸들 모습입니다. 네, 센터 fascia 이렇게 생겼고요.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좋습니다. 네, 열선 시트 모습이고요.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 HUD 모습이고요. 선루프, 트렁크 모습입니다. 엔진룸 모습, 휠과 타이어 모습이고요. 휠도 아주 깨끗하고 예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은 없음이고요. 보조석 앞문과 뒷문이 이렇게 W가 되어 있네요. 원동기와 변속기 양호 없음 적정 모두 좋게 받았고요. 나머지 항목들도 오일 양호를 패스를 받았습니다. 네, 16년식이지만 아직도 외관은 이렇게 너무나 좋은 광택을 유지하고 있고요. 외관을 보시면 거의 신차급은 아니어도 너무나 깨끗한 관리가 된 차다, 이렇게 느끼실 정도로 내용이 좋고요. 실내 베이지 톤의 가죽 시트도 너무나 아직도 보송보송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서 마음에 드실 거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물론 이게 헤드업 디스플레이나 뭐 선루프, 기타 등등 내용 옵션 좋으니까요. 오셔서 시동 한 번 더 켜보시고 시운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부부카 이민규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